서상구 씨입니다. 그날은 한적한 2차선 시골길을 달리고 있었어요. 날씨도 좋고 길가에 핀 개나리도 구경하면서 한참을 달리고 있는데,
우와.
이야, 앞에 앉아 계시던 분들은 아, 기사님 날아갈 것 같은데요? 순간 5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어요. 차를 세울까? 갓길도 없는데? 그때 5만 원권이 우측으로 점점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야, 이 스릴 있다. 스릴 있어. 그런 안타까운 시간이 흐르고 있었던 그때,
기사 양반, 차 속도를 50으로 맞추고 앞문을 열어.
<laughs>
블록버스터야, 블록버스터.
내가 구하러 갈 테니까.
야. 저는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속도를 늦추고 앞문을 열었어요.
열었어?
그냥 가! 멈추지 말고 그냥 가! 그냥 가! 나는 괜찮으니까 그냥 가. 5만 원 떨어져. 그냥 가. 그냥 가. 괜찮아. 괜찮아. 오늘 가발하러 가는 길이었어. 가발하러 가는 길이야. 기사 양반 써. 집에 애들 있나? 가서 애들 줘.
아니에요, 어르신.
어른이 주면 그냥 받아.
그러면 터미널 도착해서 제가 음료수 한 돌리겠습니다. 라고 주머니에 돈을 넣는 순간 신사임당 누님 한가운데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. 한국은행나무.